대각선 스텝으로. 하나. 안녕하세요, master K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이 나이프 fighting에서 나이프를 방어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시범을 도와줄 <laughs> 친구, 제가 저의 제자인데 이름은 마젠이라는 친구고 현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친구입니다. 먼저 한번 하나하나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준비해서 knife fighting 자세를 먼저 잡죠. 잡은 상태에서 먼저 상대방이 직선으로 들어오는, 목을 향해서 직선으로 공격이 들어올 때, 공격이 직선으로 락바에서 들어오죠. 이 직선으로. 이때는 parry로 상대방 공격을 방어를 합니다. 다시 한번 parry로 보시면 준비, 하나, 둘, 둘, 셋, 넷, 넷, 넷. 내가 들어올 때 그냥 바로 이 손으로 탁 때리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을 다시 들어오면서 내 몸을 틀어주면서, 내 몸을 틀어주면서 이 상태에서 내 몸을 틀어주면서 방어를 parry로 방어를 해야겠죠. 자, 제가 마젠, 이 우리 제자와 같이 이렇게 보이는 이유가, 제자가 이제 나이프를 처음 배우는 친구인데, 어차피 이제 여러분도 이렇게 나이프를 처음 배우게 되면은 동일한 실수라든가 동일한 모션이 잘 안 나오죠. 거기에서 어떤 어떤 부분을 고쳐야 될 것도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하려고 마젠하고 같이 하는 거니까, 한번 마젠이 제가 공격할 때 마젠이 방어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타테파, 안타테파.
오케이.
오케이. 자, 마젠이 지금 이렇게 했어요. 그게 아니고 parry 할 때는 오케이.
오케이.
자, parry로 이 상태에서 팔을 엄지를 벌리는 게 아니라 그대로 파리채 치듯이 마라 마라 쇼이 쇼이 파리채 치듯이 이 상태에서 이 손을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치는 거예요.
오케이.
엄지가 들어가죠. 다시 원 그죠? 딱 차는 거죠. 그때 나의 스텝은 어떻게 되냐? 내가 대각선 스텝으로 들어가면 좋아요. 대각선 스텝으로.
그러면은 이 사람의 이 사람이 몸이 틀어지죠. 그러면 이쪽 빈 곳이 다 보이죠. 근데 내가 스텝을 들어가지 않으면은 그대로만 하나 하면은 내가 다시 공격하기가 많이 제한이 돼요. 빈 곳이 적어지죠. 다시 말아 하나 하나 대파 하나 마중.
Okay, another part.
오케이, 젠 이번에 좋았어요. 되게. 그래서 아이와 둘 good. 이렇게 해서 상대방을 이제 약간 저희 제자가 많이 어색하죠. 왜? 이건 안 했던 동작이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이게 이제 body, 몸하고 내 팔하고 같이 간 상태에서 쳐버리면은 더욱더 큰 시너지를 발생하죠. 다시
Another part.
야, 라크바 아주.
Okay.
다음은 이제 상대방 공격이 마라. 상대방 공격이 이렇게 들어올 때, 자, 상대방 공격이 처음에는 1번은 시다로 갔죠. 아, 다시 1번은 직선으로 갔죠. 2번은 이렇게 내가 돌아서 상대방을 찍는, 돌아서 상대방 목이나 아니면 body를 찍는 두 번째 공격 방법입니다. 거기에서 하나 해서 라크바로 이렇게 목으로 찍죠. 목으로 찍으면은 그때는 내가 방어를 어떻게 하냐, 그대로 이 상태에서 바로 쳐줍니다. 상대방을 적극적으로 막는 게 아니라 내가 대박은 내가 방어는 쳐줍니다. 다시 준비해서 하나, 내가 이렇게 쳐주죠. 상대방 공격이 못 들어오게. 다시 준비 해서 하나, 그래서 준비 하나, 이렇게 상대방 공격이 들어오면 나도 쳐주는 거예요. 준비 하나 하면 딱 하나 들어오죠. 자, 다시 여기에서 스텝, 이제 스텝과 함께 하려면은 그 상태에서 내가 상대방 공격이 이쪽으로 들어오죠. 그럼 내가 이쪽으로 가면은 상대방 공격이 빨리 더 노출이 되죠. 그 반대쪽으로 대각선으로 해서 하나, 그래서 하나, 대각선 들어가죠. 그러면은 나는 상대의 빈 곳이 이쪽이 다 비어지죠. 왜? 이 칼을 막았기 때문에. 다시 준비해서 그 상태에서 하나, 이 상태에서 내 body를 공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오는 거에 대해서 하나 이렇게 막는 거예요. 다시 하나, 준비, 하나, 이렇게 막았죠. 막았습니다. 자, 하나. 이제 마젠이 한번 하는 걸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처음 할 때 어떤 실수를 범하게 되냐면 그대로 하나 해서 오케이.
Okay.
그래서 준비. 그래서 하나. 좋아.
Good. 자, 지금 이제 어차피 똑같아요. 마젠이나 아니면 여러분이나 처음 배우실 때는 내가 갈 때 너무 깊게 들어가거나 내 중심이 가지 못하면은 금방같이 몸이 기우뚱해요. 그게 아니고 마라. 이렇게 준비. 그래서 하나 하면 딱. 네, 좋아요. 이건 내 중심이 따라갔죠. 중심이 따라가면서 내 몸을 돌려야 돼. 중심이 따라가면서 내 몸을 돌리는 거, 막는 거. 다시 준비, 마, 딱. 좋았어요. Good. 그래서 준비 있다가 이 상태에서 그대로 자, 나이스.